유제 4-7을 보겠습니다. Fx는 x가 1보다 같거나 적을 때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 x가 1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보면 x가 1보다 같거나 적을 때는 x가 1이면 1이죠. 1. 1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x가 0이면 2죠. 2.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x가 1보다 크면 x가 1이면 0죠. 그래서 0를 포함하지 않고 그 다음에 x가 2면 1이 되네요. 1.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것이 fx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gx를 보겠습니다. Gx는 x가 0보다 적으면 f의 마이너스 x, x가 0보다 같거나 크면 f, fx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Gx는 조금 복잡합니다. 먼저 x가 0보다 적을 때를 살펴보겠습니다. X가 0보다 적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x가 0보다 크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f의 마이너스 x는 이것이 0보다 크기 때문에 fx가 0보다 큰 구간을 살펴보면 1보다도 같거나 적은 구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1보다 큰 구간도 있고요. 그래서 이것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x가 0보다는 크지만 1보다는 적을 때, 이때 gx는 f의 마이너스 x고 그래서 마이너스 잡아야면 마이너스 x제곱 동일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x가 1보다 클 때 gx는 이것이 되겠죠. 그리고 f의 마이너스 x인데 마이너스 x를 잡아놓으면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 됩니다.
두 번째, x가 0보다 같거나 클 때, 0보다 같거나 클 때, 그렇지만 이때 fx는 또 1이라는 곳에서 불연속이 일어나기 때문에 여기도 두 개로 나눠봅니다. X가 0보다 같거나 크고 또 1보다 같거나 적을 때는 이게 되겠죠. 그래서 gx는 f의 fx의 x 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2, x가 1보다 클 때는 이게 되겠죠. Gx는 f의 fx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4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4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이 gx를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X, Y. 우선 x가 마이너스 1보다도 훨씬 더 작을 때, 마이너스 1보다 적을 때, 이거에 해당되죠. 요거. 이것은 지금 이걸 포함하지 않고, 그리고 1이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0과 마이너스 1 사이에서는 이렇게 됩니다. 0이면 2가 되고 1이면 1이 되네요. 그래서 이 두 점을 포함하는 0과 1 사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x가 0보다 클 때 0과 1 사이, 0과 1 사이에서는 이것이 되겠죠. 그래서 x가 0이면 마이너스 2 포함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x가 1이면 1이 되네요. 1. 이 점은 포함하고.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에 x가 1보다 크면은 이게 되겠죠. X가 1보다 크면 1일 때 1이면 이것이 0 되고 0 되고 마이너스 3이네요. 마이너스 3 여기에. 그 다음에 2면 x가 2면 4, 1. 그래서 0 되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따라서 불연속적인 점은 지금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세 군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연속입니다.